안녕하세요. 오늘은 얼마 전 블랙 프라이데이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키보드들을 좀 구매를 해봤는데 오늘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윤지 X75 키보드랑 이 10,000원짜리 유선 키보드가 있길래 두 개를 우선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배열은 87키이고요. 유선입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이 맥북에다가 연결해서 쓸 거긴 한데 일단 언박싱을 해봐야겠죠? 짜잔! 이렇게 생긴 키보드가 왔는데요. 아쉽게도 이 제품은 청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축으로 가지고 왔고 정말 아무것도 구성이 없는 진짜 말 그대로 키보드만 있는 구성입니다. 이렇게 생긴 키보드고 이렇게 선이 같이 달려있어요. 저는 이렇게 약간 하트 모양이 생각이 나는 핑크색 딸기 우유빛 키보드로 골랐고요. 한번 노트북에 연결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가 이렇게니까 이렇게 키보드를 연결해주면 이 RGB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거는 유선이다 보니까 바로 연결이 되네요. 그래서 한번 타이핑을 해봐야겠죠? 키보드니까. 그리고 굉장히 시끄럽고 통울림이 굉장히 심해요. 이 스프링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이게 10,000원짜리라서 더 이제 좀 그렇다고 생각은 들긴 하지만 제가 이거를 쿠폰을 매겨서 300원에 샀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300원의 키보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이 LED가 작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을 해야 되지만 <laughs> 그 키보드 덕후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구린 키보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청축은 불호이거든요. 적축이나 아니면 황축을 더 좋아하기는 하는데 확실히 시끄럽고 <laughs> 이걸로는 몰컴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진짜 게임용 키보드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도 컬러가 일단 디자인이 참 예쁘게 뽑혔다는 점, 그리고 꼴에 LED도 나온다는 점, 그런 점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유선이기 때문에 저는 맥북만 제 방에 두고 쓰거든요. 그래서 휴대성으로는 조금 부적합해요. 저는 무선 키보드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거는 데스크탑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재미로 장난감이 필요하다 하시면 사실만한 것 같고요. 나는 진짜 찐 키보드가 필요해 하시면 요거는 조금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게 어떨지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키보드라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진짜 통울림이 심해가지고 이 스프링의 텅텅텅 하는 소리를 감당하실 수 있는 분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FN키와 IS키를 눌러서 라이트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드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저렴한 티가 많이 나는 것 같기는 해요. 색감도 그렇게 예쁘지는 않고요.